안녕하세요. 사활공장입니다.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 전체를 잡는 문제인데요. 이 문제 살펴보시면 우선 여기에서 한 집이 확보가 되어 있고 이곳에서도 이 흑 한 점이 지금 끊겨져 있어서 여기와 여기가 연결이 쉬운 장면은 아니에요. 연결이 되지가 않았죠. 자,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풀어볼 수 있을까요? 우선 첫 번째로 이곳을 연결을 한번 시도해 볼까요? 자, 이곳 같은 경우는 백이 그냥 이렇게만 두더라도 안 됩니다. 왜냐면 흑이 연결은 할 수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쪽 와야 되는데 이쪽을 따냅니다. 근데 여기를 먹여 쳐줘야지만 나중에 여기가 옥집이 돼야지 이거 백을 전체를 잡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오는 수가 있어요. 지금은. 왜냐면 지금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와야 되는데 이쪽 두는 순간 먹여쳐도 네, 여기가 진짜 집이 돼버리죠. 지금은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순으로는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실패입니다. 자, 그러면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둬볼까요? 네, 여기 바로 옆에. 자, 근데 이것도 똑같아요. 네, 여기 두면은 흑이 두고 딸 때 똑같이 나오죠. 이전과 같은 장면이. 여기 두면은 이쪽 와서 똑같죠? 그렇다고 여기를 먼저 두자니 이렇게 오면은 여기가 또 진짜 집이 확보가 되는 모습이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실패입니다. 자, 그리고 뭐 흑이 직접 이렇게 한번 시도를 해볼까요? 넘자고. 자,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. 백이 이곳을 오게 되면 아무런 수가 나지 않아요. 두면 따야 되는데 여기에서도 역시나 여기 연결 자체가 안 되죠. 여기 먹여치더라도 이쪽으로 와버리니까요. 이것도 실패입니다. 자, 그러면 정답은 어디일까요? 우선 이거하고 이거하고 직접 연결을 시도하는 거는 다 안 됩니다. 다 안 돼요. 자, 그러면 정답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수로는 이곳을 내려 빠져줘야 됩니다. 이곳을 내려 빠졌을 때 백 입장에서는 환격을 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쪽을 둬야 되잖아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흑의 다음 수가 중요한데요. 여기서 흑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또 넘자고 한다면 이거는 두고 둘 때 이건 자체적으로 단수만 치더라도 안 되죠. 연결이 안 됩니다. 자, 그렇다고 이런 식으로 넘자고 해도 안 돼요. 이거는 이쪽으로 하나 먹여치고요. 그 다음에 두고 이렇게 된다면, 자, 이거는 흑이 뭐 여기가 자체적으로 촉촉수 안 되면 둬야 되는데 이건 지금 여기만 단수 치더라도 연결이 안 되겠죠? 끊기기 때문에 이건 아무런 수가 안 나요. 그렇다고 여기 두자니 여기 두면서 연결이 안 됩니다. 촉촉수예요. 그래서 흑 3번으로 이런 식으로 또 넘자고 해도 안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될까요?
자, 여기서는 흑이 이런 식으로 빈 삼각으로 두는 것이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. 자, 3번으로 뒀을 때 백 입장에서도 그냥 가는 거는 안 됩니다. 그냥 넘어가요. 이거는 여기가 남겨져 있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이곳을 붙여서 둬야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흑이 끊죠. 그 다음에 이쪽으로 둘 겁니다. 그리고 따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쪽으로 단수를 칩니다. 이 장면만 본다면 이거는 연결하면 끊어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맞죠? 근데 자, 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연결 먼저 하고요. 그 다음에 따낼 때 이곳을 그냥 따내기만 하더라도 어떻게 되죠? 여기가 옥집이 됩니다. 옥집이 됐어요. 이 세 점을 희생시키면서 자연스럽게 옥집을 만드는 거죠. 네, 이런 식으로 백을 잡을 수 있게 되는 문제였습니다. 자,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직접적으로 뭐 이런 식으로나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안 됩니다. 직접 연결 시도해서는 이 백을 잡을 수 없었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수로 이곳을 내려 빠지는 게 좋았고요. 백 입장에서는 환격을 당하면 안 되니까 이쪽으로 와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도 흑이 잘 둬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이쪽 오고 두고 여기만 단수를 치더라도 연결이 안 되죠. 끊기기 때문에 이곳 먼저 가야 되는데 따내기만 하더라도 이거는 백이 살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 이거는 여기를 들어가는 게 있죠. 딸 때 이곳을 온다면 흑 입장에선 둬야 되는데 그 다음에 또 단수를 치는 겁니다. 이게 연결이 안 돼요. 여기 끊기는 게 있어서. 그럼 여기부터 둬야 되는데 그때 따내는 순간 역시나 백이 살아버리는 형태가 나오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흑이 이런 식으로 빈 삼각의 모양으로 두는 것이 좋았고요. 그 다음에 백 입장에서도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최대한으로 버틸 수밖에 없는데 그때 흑이 이곳을 가고요. 백이 올 때 이곳을 따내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백이 단수를 쳐서 여기 연결을 강요를 해야 되는데 흑 입장에서는 이곳을 먼저 두면 됩니다. 왜냐하면 백이 따내더라도 다시 되따내는 순간 이곳을 한 집을 만들려고 확보를 해줘야 되는데 흑이 먼저 이쪽을 연결을 하게 되기 때문에 백이 옥집이 되는 거죠. 네, 이런 식으로 백 전체를 잡는 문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